애청자 여러분들 다라 예 반갑습니다.
가라.
예 오늘 또 저희가 또 한 두 시간 동안 열심히 방송을 하고요. 어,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보너스 예, 보너스 영상을 이렇게 또 올리고 있습니다.
뻔.
보너스 맞잖아요.
네, 그렇죠.
보너스.
어.
예, 예. 자, 어, 한 분이 와 계십니다. <laughs> 그런데 저희가 애청자분께 좀 양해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저희 그 국장님의 특명이 있었습니다.
음.
아직은 얼굴을 공개하면 안 된다.
네.
예. 정말 그 여- 우리 남자분들 아실 거예요. 군대 가면은 안 돼요.
어, 슬프대요, 슬프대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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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도 군대 가면은 그 이등병들 이렇게 자대 딱 배치를 받게 되면은 한 몇 주간은 정말 일도 안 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것만 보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도 슬프대요.
지금은 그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사 기밀 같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 얼굴을 절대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저희 이 나불나불의 영상에 나오는 것을 허하셨기 때문에 음,
<laughs> 숨겨진 비밀병기. 사실은 지금 업무적인 면으로도 지금 그 투입이 안 된 상태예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공개까지는 안 된다고 해서 네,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시겠지만 어, 목소리상으로만 네, 오늘 좀 소개를 드릴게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음. 네네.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거에 풀리는 그날 저희 프로그램에 제일 먼저 와서 저희가 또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더 사랑해 주시고 그럴 거 아닙니까?
음. 삼 개월의 그 기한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한 달 정도 지났나요?
예. 네네. 아직 한 달입니다. 아직 멀었어요.
어, 네.
예. 정말 새내기 아나운서입니다.
<laughs> 저희가 교육을 아주 철저히 시켜가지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우리 박유리 아나운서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어, 방송 끝 무렵에 문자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오늘 박유리 아나운서 저희 방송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같이 봤잖아요. 느낌을 잠깐 얘기해 주신다면?
네.
아, 제가, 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수습 이렇게 딱 들어오고 제가 <laughs> 뒤에서 계속 앉아있긴 했습니다.
네. 예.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한 글자 나가긴 했어요.
네.
견습생 <laughs> 노래에 묻히긴 했지만 <laughs> 그런데 제가 스튜디오 구칠삼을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요.
<laughs> 예, 잠깐. 네.
그래서 스튜디오 구칠삼에 참관을 계속 하다가 오늘 이제 달리는 라디오에 왔는데 텐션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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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laughs> 네, 구칠삼.
예. 저, 완전히 저세상 텐션이죠? 예.
<laughs> 네, 구칠삼에서는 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오늘 수요일이지만 남은 이틀도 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라고 하면 여기는 여기 음에
<laughs> 잘한다!
어,
야, 아나운서 잘 뽑았다. 어?
<laughs> 어, 어떤 텐션 자체가 너무 다른
어, 어.
잘한다.
네, 인생 뭐 있다냐 약간 이런 정말 이런 텐션이라서 정말 새롭습니다.
프로그램이죠. 예. 예, 예, 예. 음.
저는.
예, 사투리가 아직 안 어울려요.
아.
아, 아, 저요?
하지 말아요. 이거 더 올리고, 올리고,
올려, 올려, 올려,
아, 네,
올리고, 올리고.
올려,
올려, 올려. 네,
불량하니까 자꾸 올리지
올려.
아, 네.
말고. 어, 욕심 있네.
방금 네, 위험할 뻔했어요.
<coughs> 네네.
<laughs>
고향이 어디예요?
저 고향은 목포입니다.
네.
아, 염혜철 씨가 고향이 어디냐고.
에, 조사를 해봤는데 목포에서 다섯 살까지만 살아서, 아니 그래도 목포 어디서 살았는지는 알 거 아니야 그랬더니 어디서 살았어요?
음. 어디서 살았어? 물어봐요. 어디서 살았어?
제가
목포 어디?
음.
어딘지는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유달산 근처인 거는 확실합니다.
네. 제가 그래서 이렇게 답을 해줬습니다. 목포는 다 유달산 근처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유달산 다 근처 목포지.
예.
자, 박유리 삼행시 박연지 씨 왔, 왔습니다. 박,
어, 박꽃처럼 순박하게 웃어주세요.
유,
유리알처럼 맑게 손짓해주세요.
리.
리라꽃처럼 향기를 풍겨주세요.
네. 우리 용인의 최은석 씨도 박유리 씨 겁나게 반갑고 목소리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오.
앞으로 교통방송에서 승승장구하십시오. 문자 주셨습니다.
어, 아니다, 이거 무섭다.
네, 예.
박창국 씨.
네. 박, 유,
박, 박유리 아나운서. 유난히 그 여자들이 질투가 많은 곳이야, 그 역시야.
예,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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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여자가 많아. 그거, 그거. 어? 그 니글니글하게 하지 말고 야물딱지게 해. 이? 이?
<laughs> 예.
파이팅해. 요, 요 중요한 말이에요.
오, 아니 아까는 노처녀들이 득실된다고 하고 아니 그래놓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여기가 키가 세.
<laughs>
<laughs> 이 자리가 키가 세.
음. 대학은 어디 나오셨냐고.
음.
아, 저 대학은 연세대학교 나왔습니다.
예. 연세대학교
공부
네.
나왔습니다.
잘한다.
그 토익을 그렇게 잘했다는.
영어를 잘한다는.
예. 예, 예. 영어 잘하니까 제가 그럼 영어를 진짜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아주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네.
자, 영어로 이걸 뭐라고 그러죠?
Arm? 아,
어우, 어, 발음 좋다.
어.
그럼 이건 뭐예요?
오.
이건
삥.
아, 핸드.
핸드. 아, 핸드, 핸드.
<laughs>
그럼 요건 뭐예요?
핑거. 아, 그러면, 아, 그럼 잘하는 거예요?
핑거. 핑거. 어, 잘하네요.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뭐라 그래요?
오. 네일.
안 핑거.
아, 안 핑.
에?
핑거.
아, 이게 핑거고 이게 안 핑거.
안 핑거. 예. 영어 나보다 못하네.
아,
사과 사과.
<laughs> 여기는 이런 곳이야!
아, 제, 아, 제가 대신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빨리 하는 거야.
여기는 예, 예능이 아니에요.
아, 사과는 빨리, 네.
스튜디오 구칠삼이 아니라니까. 예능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제가, 제가
이러니까
예.
연수 때 사과는 빨리 해야 방송사고가 아니라고 배웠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렇지. 이러니까 서울 못 가는 거야.
아,
애청자 여러분들 이러니까 저를 사랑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서울 못 가는 거야.
이런 유머 감각을 갖추고 있는 엠씨가 누구냐고요. 흥남입니다. 예.
그러니까
<laughs>
아까 그런데 십억 주시면 간다고.
예.
사십 년 계약, 사십 년 계약.
아, 사십,
<laughs>
박유리 씨, 박유리 아나운서 진행은 제가 해요.
사십 년 계약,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묻는 말에 대답만 하세요.
네, 네, 네.
아, 욕심이네.
제가, 네, 열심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옆에서.
<laughs> 예.
사제이 씨가 박박한 이 세상에 유리같이 투명하고 응.
에, 박, 유, 곱게 태어나서 리.
니는 다음 시간에 <laughs>
<laughs>
생각이 안 나셨어.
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또 기대를 하겠다.
예. 네.
박유리 아나운서가 나오는 걸 이런 말씀이시죠.
네, 예. 그렇습니다. 정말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또 있었는데.
에, 저희가 이렇게 길게 갈 수는 없고요.
어.
이제 잠깐 이렇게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만 드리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교통방송을 듣고 있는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짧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기회는 조금 그래도 있었어요.
네.
그 박철의 방방곡곡에 또 그때 인사를 드렸었고, <laughs> 그때 영어를, 영어로 나불나불 하긴 했지만,
예, 예. 네. 네네.
나불나불 샬라샬라.
네, 네, 샬라샬라 하긴 했지만, 그리고 스튜디오 구칠삼에서도 가끔 이제 제가 마이크는 아니지만 존재만은 이제 조금 이제 언급을
어휴. 예. 네. 네. 음. 음.
있다.
해주셨어요. 뭐 매생이 떡국을 좋아하는 박유리 아나운서가 여기 있다라든지, 네, 뽀빠이를 모르는, 뽀빠이를, 뽀빠이 세대가 아니었거든요, 제가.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언급만 됐었는데 이렇게 정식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저 감사하고요.
예. 예.
다음에 수습 딱지를 떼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 아, 이거 뭐라고요?
아, <laughs> 아, 핑거?
이거 뭐라고?
안 핑거?
이거 뭐라고? 아, 안 핀 거예요. 예,
아,
요, 요거 하나 더
알았어요.
핑거.
<laughs> 예.
해요. 박연진 씨 삼행시 사.
자, 자, 박!
어, 박수 치며 대환영합니다.
박수 치며 유!
유통기한이 없는 광주 티비엔의 인기를 리얼하고 유쾌하게 보시게 될
예, 인기를 리! 아유, 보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겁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유리 아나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얼굴 가리면서 잘 가요.
감사합니다. 네,
어,
얼굴
<laughs> 네,
우리는 손 핀 거,
가리면서, 얼굴 가리면서!
얼굴 가리면서, 네,
예.
손 핀 걸로 인사해요.
가리면서 갈게요.
손 핀 걸로 인사.
예, 핀 걸로.
<laughs> 가세요.
<laughs> 예. 어, 예능 욕심이 있네요.
어, 아니 근데 아유 말 잘한다.
<laughs> 보니까. 음. 말 잘하네요.
아나운서는 역시 다르네.
어, 그래요.
응. 요 의자 빼요, 흥남.
음. 하지만, 어, 핀 거 안 핀 거는 좀 모르네.
힘써. 응.
왜요?
그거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제 예능이 좀 빛나지 않았어요?
안 빛났어.
안 빛났어요?
안 빛났어.
예, 알겠습니다.
나 부끄러웠어. 신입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네 아주.
아, 저는 그래도 저희 깨꼬리, 깨꼬리 작가가 웃었어요. 저는 그걸로 만족해요.
너는 웃음이 해퍼.
<laughs> 제, 제 웃음의 기준은 깨꼬리가 웃냐 안 웃냐 그거예요.
애가 웃음이 해퍼졌다? 우리 깨꼬리 웃음이 해퍼졌어?
자, 할 얘기 다 하셨습니까?
너 그런 애 아니었잖아? 나, 내가 뭔 얘기를 했다고.
자, 애청자님들 오늘 그리고 저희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 스티커 지금 백육십 장, 그러니까 팔십 분께 오늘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슝 가서 악마 피디가 보냈어요.
내일 도착합니다.
네.
내일 도착 안 할 수도 있겠죠. 지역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도착하면은 바로 인증사진 보내주시고요.
아, 네네.
그리고 다음 주쯤에 한 번 정도 저희가 이벤트를 또 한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오십 분 정도 저희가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할 얘기 있으세요?
나한테 말 걸지 마요. <laughs> 난 아까부터 흥남에 핀 거 안 핀 거에 얼었어.
왜요, 왜요? 핑. 네. 아, 그래요?
<laughs> 응, 응,
창피했어요? 아, 그 정도야? 아, 뭐, 아, 유머야, 유머.
응, 응,
우리 예능이잖아. 아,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제가 창피합니까?
응.
예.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아, 이미 인연을 맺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저를 버리실 겁니까?
눌러, 눌러. 문자하게요.
안 버리실 거죠? 네. 자, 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흥남 나불나불.
공제 나불나불.
자, 애청자 여러분께 오늘 다 소개 못해드린 문자 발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종기 씨 출석합니다.
네.
흥남 공주님 날씨가 쌀쌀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예, 강춘각 씨, 아싸! 육 등 문자 일 등 한번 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성옥 씨 어메 오늘도 늦어버렸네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예. 예, 노한복 통신 오셨습니다. 회의가 늦게 끝나서 늦게 출석했습니다 하면서 오셨습니다.
오신 게 어디예요? 예, 신민자 씨 타라 겁나게 바빴어요.
고맙습니다.
갑자기 잉어빵 주스는 통에 그냥 얼굴에 땀이 조조조조조조 흘러버렸다고요.
네. 아이고야, 고생하셨네요. 예.
음.
어, 그리고 우리 박종훈 씨도 늦게 출석해 주셨고요. 고창의 나성수 씨도, 예, 오늘 나불나불, 어저께 나불나불 육육육 육백육십육 번째로 지금 가입했다는 게 나성수 씨가 그렇게 늦게 하셨어요?
어, 본인이. 아, 진짜로?
왜?
아닌데?
아니, 딸하고 아들은
아닌데? 아들, 아니, 와, 그 아내분하고 아들하고.
예, 예, 가입 진작 했잖아요.
그러게?
왜 그러시지?
폰이 두 개, 폰이 두 개인 거.
아, 폰이 두 개.
아, 폰이 두 개. 아, 악마 펜이 역시 스마트의 사랑이 펜팔 다 잘 돌아.
아,
잘한다, 잘한다.
음, 아, 아, 문자에 그렇게 왔네.
그랬구나. 아, 아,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폰이 두 개야.
예.
있는 집이네, 또 여기.
칠팔오칠 번님, 오랜만에 출석합니다.
음.
전대에 있는 그 초가 왕족발 맞죠? 맞습니다.
거기 말했어요.
거기 마, 거기 맞아요.
거기 말했어.
초가 왕족발 진짜 혹시 오늘 나불나불 영상을 보신다면 저희 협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완전 맛집. <laughs> 나도 맛집이라고 자랑하지.
초가 왕족발이 진짜 맛있어요. 왕족발이 얇게 거기에 좀 썰잖아요.
맞아. 그거 쫄깃쫄깃해.
그래가지고 맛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한 삼만 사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그래요.
오. 맛있어, 맛있어.
뭐 그 중에 하나겠죠.
봐요, 이오일사 번님도 초가 왕족발.
예, 예. 거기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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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가? 음.
저희가 우편 보낼 때 분명히 있었거든요, 주소에.
음, 음, 음.
예. 자, 감사합니다.
음.
미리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laughs> 아, 알아서
해 주실 거예요. 안 해주면 그건 배신이지.
인사해버렸는데?
배신 배반!
인사, 인사했어요.
예, 예.
<laughs> 자, 김인식 씨가 어제 나불나불 가입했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요. 가르쳐 줄 수 없어요?
네.
가입하셨으면 이거 오신 거예요?
알려드렸죠? 깨꼬리 작가.
음?
네.
알려드렸습니다. 예.
네.
고, 곰순이 아빠 오셨습니다. 깨꼬리 작가 감기 조심하시고, 깨꼬리 데이니까 특별히 챙겨줘야지.
네.
오늘 문제 맞힐 수 있겠니?
아니야.
응.
있겠니? 이렇게 하잖아요.
아, 이, 아, 그, 이, 걔, 걔가 그 텐션이 더 올라.
<laughs> 끝에를. 있겠니?
있겠니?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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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자, 목포의 문경일 씨도 오셨고요. 자, 팔구구구 번님 처음으로 놀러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견수 씨가, 어, 지금 산악회에서 오월 달에 비금도 들어간다는 지금 그런 계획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오.
예.
네. 자, 그리고 정혜수 씨 인터넷으로 보면서 문자 쓰려고 창을 내리면 방송이 정지돼버리고 창을 내리면 방송이 정지돼버리고 엄마.
네.
<laughs>
<laughs> 예. 어, 삼삼삼오 번님 새싹입니다. 운전 중인데 졸리요. 나 광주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지금쯤 지인작이 도착하셨겠네요.
예.
네.
자, 그리고 화정동의 손정환 씨도 오셨습니다. 출석 체크해 주셨어요.
네. 안병우 사장님 오셨고요.
네.
우리 수섭이 형님 오셨습니다. 이제 나 퇴근할라요. 시동 걸고 안전벨트 매고.
안전벨트 매고 라디오 켜고.
예, 문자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울산에서 김영숙 씨 내일이 친정 아버지 사십구 세라 울산에서 광주 가고 있는 중이라고요 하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어요.
예, 예. 사십구 주, 어이구. 음흠. 예.
고맙습니다.
목포의 문경희 씨도 친구도 그 모닝에다가 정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그 저기 스피커 튜닝을 하셨다고. 어이구야.
모닝 차가 가격이 얼마인데?
예, 한 두 배는 되네요. 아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투자를 해요.
아니 그럼 차를
그, 그것 때문에 차를 산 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다니까요. 진짜예요. 예.
음.
그럼 자전차를 사갖고 달고 다니시지?
에이, 그건 아니죠, 또.
어머?
예.
모닝에다가 아 이거 뭐, 이거 말하면 안 돼요. 얼마인지?
넘어가시죠.
액수를?
<laughs> 아니, 그 금액이 혹시 공개되면은 혹시 이제 뭐 아내분이 방송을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 친구분 아내분이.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 금호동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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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병수 씨도 저도 지금 제 자가용에다가 사자, 사제 앰프 작업을 해서 한 이백 들었다고 하잖아요.
일 분 남았습니다.
이백 정도는 얼마 든 것도 아니에요.
어머, 아니 이백은 아까 그분, 그분은 몇 천 단위면, 어머나, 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예. 우리 김전수 씨, 그리고 곽석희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담양 순대집 사장님 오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미난 방송 부탁해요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정종기 씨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정혜수 씨 계속 끊겨가지고 못 들었는데 깨톡으로 청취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예, 예, 그리고 박영배 사장님 오늘도 변함없이 편하게 한잔하고 계시고요.
진선 씨, 아이고 왜 또 한잔하신디야.
예,
네, 을로운수의 육육사팔 번님도 오셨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예, 그리고 안견순 씨, 조경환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행복한 꾀꼬리데이 화이팅이라고.
일구육삼 번님 새싹으로 오셨고요.
담양의 장미자 씨도 오셨고요.
네.
운암동의 김성일 씨도 와주셨습니다.
한주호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목포의 유태진 씨, 우리 박유리 아나운서가 어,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십,
어,
목포
구,
유달산, 유달산.
유달산 <laughs> 다 이게 동네
팔, 칠,
네,
분들이에요.
육,
예.
예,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오, 사, 삼, 이,
자, 애청자 여러분들
춘천의 황영아 씨도 오셨고요.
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